안녕하십니까. 세상가치티비입니다. 요즘 날씨가 집중호우가 내리는 곳은 집중호우가 내려 비 피해가 나는 곳은 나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잘 살펴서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세상가치TV 채널에 대한 음, 성질이라든지 채널 개설에 대한 부분을 어, 처음부터 어, 지금까지 계속 지속해 왔습니다. 또 알려고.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그 구독을 하시면서 보신 분들은 내용을 이해하는데 중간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이나 단편만 보고 어 여러가지 의문점이나 판단에 의해서 또는 본인이 이 채널의 취지에 부합하도록 해서 글을 올리거나 하는 상황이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본인 생각만 가지고 글을 적다 보니 명예훼손을 하거나 모욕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자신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 채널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주로 육십 대, 칠십 대 분이 가장 비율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글을 적어야 될 때와 또 이 에스엔에스 상에 어, 글을 본인은 맞다고 생각하지만 올린 글들이 어, 명예훼손이나 모욕죄가 되는지 잘 모르고 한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어, 개인적으로 어, 사과의 글이나 또 본인이 오해를 하거나 이해를 하지 못해서 어, 글을 올렸다, 댓글을 달았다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또한 현재 어, 제가 뇌성마비 고아, 뇌성마비 재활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금액이 필요하고 그 금액을 필요로 하는 것들을 이 중국 골동품을 어, 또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부분이 아직까지 미흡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 또 가지고 있는 분들 소장자와 상의를 해서 진품이고 아주 진귀한 품목, 다시 말해서 해외에 반출을 하더라도 충분히, 송출이라는 표현이 맞겠죠. 송출을 하더라도 그 가치를 다하는 것, 구입하는 사람이나 분양하는 사람이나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리고 그 혜택은 뇌성마비 아동에게 그대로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을 만들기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이 운영자가 어떤 사람인지 어, 알고 싶어하는 부분도 생겼을 것입니다. 의구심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제가 지나온 수년간의 행적에 대한 부분들도 세상가치TV 구독자만 보시라 하고 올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한국에서 원청화 하나만 하더라도 진품이 많다, 많다는 분과 또 원청화가 어디 있냐고 이야기하시는 그런 상반된 의견들도 있고 지금도 똑같이 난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기물을 가지고 있어도 판매를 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부분에서 돌파구를 열고 싶어하는 분, 또 삼만 원, 오만 원도 안 하는 공장 도자기를 본인은 수십억 원의 가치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그것을 계속 주장하고 그것이 아니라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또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는 감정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적어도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넘었어야만 어, 국제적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이 차 감정이 이루어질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그 진품을 가지고 있는 분들만 모여서 의논할 기회를 만든다고 했고, 그 진품을 구하는 상황에 가다 그 진품에 대한 부분에서 논란이라든지 현실적으로 어, 이런 채널 방송에서 단기간에 어, 모으기는 힘들다 판단하여 어, 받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 것은 진짜고 다른 사람 것은 가짜다. 또 어, 일반적으로 유튜브나 아니면 음, 책자 아니면 에스엔에스에서 알 수 있는 내용들을 마치 전문가인 것처럼 글을 올리면서 그 기물에 대한 호도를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맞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채널은 그래서 본인은 가장 진귀한 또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것을 본인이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이 채널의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해야만 원하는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이제 어, 뇌성마비 재활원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오롯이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이지 이 시청을 하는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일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채널을 개설한 이유도 어, 그런 것을 실현하기 위한 것이지만 남에게 강요는 해서는 되지 않는다. 그래서 강요한 적이 없습니다. 또 물품을 판매를 해라, 구입을 해라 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어, 구입을 할 수 있거나 구입하지 못하는 큰 금액이라면 어, 판매에 대한 분양에 대한 부분을 상의를 해서 뇌성마비에게 좋은 어떤 도움을 주자라는 취지라고 분명히 밝혀드린 바 있습니다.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만 현재의 국내 상황이나 일부 어찌 보면 음, 미꾸랑, 미꾸라지가 맑은 물을 어, 흐트리는데 그 몇 마리의 미꾸라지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피해를 보는 그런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어, 명예훼손과 모욕죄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해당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시간 이전까지는 제가 넓은 마음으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배려의 의미로, 또 나이가 상당히 드신 분들이라 잘 이해를 하지 못하고 글을 올리고 어, 했던 거에 대한 부분은 어, 제가 없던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바랍니다. 또한 저에게 메일을 보내고 사과를 했던, 사과를 하지 않았던, 자신의 오해로 일어난 이 일로 댓글을 달았던 그러한 글들조차 다 모두 받아들이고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는 좀 더 자신의 말이나 또 행동이나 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남에게 피해를 입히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도록, 또한 자기의 기물을 판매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이 채널을 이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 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해주고 분양을 해주면 그 분양이 된다면 그게 그 분양 금액에서 일부분을 어, 도움의 손길을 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의도로 이야기를 하신다 하더라도 또 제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또 남의 걸 분양해서 돈을 번다라는 이야기를 또 어느 사람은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든 앞으로 어떻게 하든 그것은 이 채널에서 방향을 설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하겠다 하지 않겠다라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 도움의 성격에 부합하도록 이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어, 명예훼손에 관련된 영상을 올린 것은 어, 이, 이 방송이 나간 이후로 오늘 저녁 여섯 시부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어, 많은 염려를 해주시고 또 이 유튜브 운영에 있어서 어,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이 취지에 맞도록 하는 것에 대한 운영에 대한 조언을 해주신 분들께도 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 댓글을 없도록 하는 운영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어, 그렇게 잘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한국 내 진품 소장자 연락바람이라고 했는데 위 지금 음, 자기입니다. 영선자기의 영락자기입니다. 이 영락대반이 왜 어, 어, 귀하고 소중한지, 또 이 시대 때 영락시대 때 어, 이러한 도자기를 음, 완성되지 못하, 못하는 것들은 다 깨어버렸습니다. 그 깨어버린 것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어, 중국 씨씨티비에서, 어, 방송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완성되지 않는 도자기, 또 장인이 도자기를 만들고 일반인이 보기에는 너무나 좋은 도자기지만 그 장인의 눈에 들어서지 않는 것은 다 깨는 것을 우리는 과거, 어, 영상들을 보면서 보아왔습니다. 어, 시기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 그러한 것들이, 어, 더 엄격하게 관리가 되고 어기창, 그래서, 어, 어기를 만드는 그런 요장에서의 장인, 감독관이라죠. 그 감독관의, 어, 통, 음, 통과를 하지 못한 제품들은 다 파기가 되거나 또 일부는 뺐다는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대부분 다 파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보이는 영선자기에 대한, 음, 씨씨티비나 주변의, 어, 자료들을, 어, 제가 말씀드리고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진품이 없을 것 같지만 없다고 단정하지 못하기에 이 진품이 있으면, 어, 이것이 왜 진품이라는 것에 대한 영상과 설명을 다 담아서 또 안에 기포 상태까지 다 담아서, 어, 마지막 제 메일로, 어, 보내주시면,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참고하고 또 그 부분에서 제가 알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외로 송출되는 곳에 허락을 받고 보내고 난 뒤에 그 결과에 대한 부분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그러한 과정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에 그 신뢰성을 더 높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어, 계속 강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세상가치티비에서 보여주는 이 대반, 이것이 영락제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 선덕제로 가서 만들어지는데, 어, 전체적으로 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실제 영락과 선덕을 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왔던 대반입니다. 표지 모델로 나왔죠. 박매 영감입니다. 이 도자기에 관련된 부분은, 어, 영락것이라고, 명나라 영락것이라고 되어져 있고 크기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제 기억으로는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사십삼 센티미터나 하여튼 사십 센티미터 됩니다. 뒤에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소개를 될 때 이십일 년도보다 사십 퍼센트가 더, 어, 상승된 가격으로, 어, 재분양이 되었습니다. 경매에 판매가 된, 음, 대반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왜 영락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그 설명도 들어가고 해설을 하고, 그리고 이것의 진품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설명을 하고 프리뷰도 하고, 결국 경매의 낙찰이 백이십억 원에 낙찰이 된 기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불과 이 년 전에 낙찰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을 어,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것이 영락제 진품인 이유에 대한 부분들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방송에 나오는 음, 분의 손이 지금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보라고 설명을 하고, 또 이 부분들 보라고 설명을 할 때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충분히 설명을 하고 이것이 진품임을 알릴 수 있는 것들을 설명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물에 대한 부분은 명확하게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진품임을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료들이나 공부와 연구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수염을 보여주고 있죠. 이 수염에 대한 부분이 이 영락 어, 황제죠. 영락 황제와 용. 그래서 수염이 다섯 갈래고 오른쪽도 수염이 다섯 갈래입니다. 용이. 그래서 영락의 어, 초상화에 담아있는 수염과 이 용반, 용대반에 들어있는 수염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영락제의 대반용의 특성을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회문에 대한 부분과 용의 뿔, 그리고 뒷면, 굽에 대한 부분과 뒷면, 로테철하죠. 유약이 바르지 않은 부분, 그리고 경, 경덕진에서 어, 출토된 것입니다. 어, 왕의 기물을 어, 굽고 하던 요장에서 출토된 것인데, 이거는 다 어, 박살이 난, 난 것이죠. 그래서 그 설명에 의하면 이거는 음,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조금 전에 보았던 것이 아닌 이십육 센티미터 당시 불량으로 깨어진 도자기다라고 설명이 나와졌습니다. 이거는 선덕 겁니다. 조금 전 거는 성덕 위에 영락제였고 선덕 건데 상해 박물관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위에 보면 용의 얼굴에 수염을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영락거와 선덕제는 전체 그림은 비슷하지만, 방으로 비슷하지만 음, 지금 보이는 겁니다. 사십 점 이 센티미터네요. 높이가 육 점 구 센티미터고 약 칠 센티미터입니다.
대한 영락거고, 수염이 좀 전처럼 보면 선덕거와 영락것은 조금 다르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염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주로 중점적으로 영락의 초상화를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 주었고요. 뒤에 보면 뒷면에 루트로 해서 수학 공식이 들어가 있는 것은 어, 이게 있기 때문에 과거에 영락제의 수학, 수학 공식이 어디 있었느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것은 어, 후대에 또 이 기물의 중요성을 모르는 시대에 뒤에 낙서가 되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 표기에 대한 부분은 명확히 설명이 없어서 제가 더 의미를 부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섯 가닥의 수염, 또 이것도 용도 다섯 가닥의 수염, 영락제의 수염과 용의 다섯 가닥 수염에 대한 의미 부여를 하면서 이것의 영락제에 대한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루트 에스 마이너스 엔 들어가 있죠. 수학 공식입니다. 눈이고요. 사진을 확대하다 보니 약간 흐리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더비나 크리스티에서 이러한 것들을 이제 감정을 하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일반인들보다 어, 진품을 아주 많이 보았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어, 등록 목록, 번호표고 이런 바코드를 통해서 이 기물에 대한 정보가 저렇게 다 들어가 있고, 그 내용을 상세히 보고 또 프리뷰로 보고 설명을 듣고 그 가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경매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도 어, 가지고 있다면 어, 방이든 아니면 진품을 가지고 있다면 적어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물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설명을 하고 근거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 국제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요건의, 요건이 무엇인가를 보고 맞춰야 합니다. 단지 어느 어느 곳에서 감정을 받았다, 어디에서 어디에서 감정을 받았다, 그것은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그러면 그곳에서 받은 모든 감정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가치를 상대방이 인정을 해줄 것이나, 자기 것은 그, 그곳에서 감정을 받았기에 인정을 받고 싶어 하지만 그곳에서 받은 감정물에 대한 기물에 대한 부분들을 어, 본인도 그러면 승복을 할 것이나 인정을 할 것이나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그쪽에서 받아오더라도 자기가 아니다고 싶으면 아, 그거는 아니다, 잘못된 감정이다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적어도 그곳에서 받은 감정이 맞다고 하면 그곳에서 받은 다른 감정물도 맞다라는 가정하에 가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만 어, 서로 어, 그 가치에 대한 부분이 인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당초문이나 삼조의 삼조령이죠. 발가락 세 개의 발토, 그리고 그의 안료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 그래서 눈으로 이것을 다 구별하지 못하면 또 루페로서 연대감, 오래된 상태, 이런 것들을 또 보게 되는 것이죠. 방금 보여드린 이 대반 사십 점 이 센티미터, 높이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대반이 왜 진품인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충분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매에 나가게 되고 불과 일 년 만에, 어, 사십 퍼센트가, 어, 상승한 가격으로 다시 분양이 되어졌고, 어, 이천이십사 년도 판 박매 연감에 이천이십삼 년도 판매된 이 기물이 대표적으로 앞에 표지 모델이 되어졌습니다. 이 대반 백이십억보다 더 비싸게 팔린 것도 있었습니다. 청나라 기물 천백팔십억짜리도 있었지만 그 가격을 떠나서 이 영락제의 이 대반이 표지 모델이 된 것은, 어, 의미가 있는 기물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 내에도 정말로 이 영선자기에 이 정도 급에 관련된 수준의, 어, 대반이든 기물이 있으면 언제든지 영상을 제작하고 본인의 기물임을 알릴 수 있는 본인의 설명과 근거, 또 참고로 어느 어느 곳에서, 어, 감정을 받았다라는 부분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항시 그 감정서가, 어, 명확하려면 적어도 돈을 주고 감정을 받았다면 그 감정하신 분의, 어, 서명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게 허위의 감정일시, 어, 법적인 모든 책임을 지겠다라는 부분을 밑에 글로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글이 있는, 그, 있는 감정서에 대한 부분은, 어, 제가 진위 여부에 있어서 상당한, 음, 점수를 주는, 제가 감정을 다 하지 못하, 못하는 입장이기에 이기에 가장 신뢰가 높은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기께 맞다라고 혹시 저한테 보내온 자료, 감정서 자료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그 감정을 하신 감정사에게 얼마나 신뢰가 높은지 다시 한번 더, 어, 스스로, 어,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감정이 틀렸을 시 어, 법적인 모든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본인이 책임지겠다라고 하시는지 하시지 않는지에 대한 부분도 어, 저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한국 내 진품 소장자 연락 바람에, 어, 바람에가 밑에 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말 진품이 있다면 본인이 영상을 제작해서 기포와 모든 참고사항을 어, 해서 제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분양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어, 어쨌든 음, 명예훼손과 모욕죄에 관련된 부분에서 하신 분도 어, 선량한 또 이 시청을 보시고 불편함을 끼친 것에 대해서 저 또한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그렇게 어, 심려를 끼치도록 한 행위를 한 분들도 앞으로는 더 조심하시고 꼭 이곳이 아니더라도 다른 곳이라 하더라도 어, 조심해서 어, 언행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가볍게 하지 마시고 자신이 쓴 글이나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는 책임을 질 수 있는 태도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오프라인에서 이야기하던 것과 온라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는 오 년 이하, 삼천만 원 이하의 어, 징역이나 벌금을 처한다면 온라인에서 하는 것은 더 강화되어 칠 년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일이 없도록 어, 모두 저 또한 음, 다시 한 번 더 음, 고민을 하고 어, 좋은 방법을 강구할 테니 그런 글을 올리신 분들은 앞으로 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